오늘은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동사에다가 뭐가 붙었다? ing가 붙어서 뭐가 된 형태다? 명사가 됐다. 이제 하도 지겹다. 명사가 됐으면 어디 쓰인다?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인다. 어디 쓰여요? 주어, 목적어, 보어. 그래서 옆에다가 써놓으세요. 동명사 옆에다가 자, 동사 플러스 ing. 그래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의 동명사의 명사적 역할이 있죠? 자, seeing에다 동그라미. Seeing is believing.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자, seeing 무슨 자리? 주어 자리. 자, 217페이지에 있어. Seeing 동그라미. 그 다음에 my dream is going abroad. 자, going abroad가 나왔다. 내 꿈은 어디에 가는 것이다? 해외에 가는 것이다. <laughs> 근데 해외에 왜 가?
놀러.
그렇지. 놀러 가야지 내 꿈인데 해외에 뭐 어떻게 일하러 가는 것이다. 뭐 해외에 어떻게 두드러 맞으러 가는 것이다. 해외에 ISE 잡으러 가는 것이다. 뭐 ISE 가입하러 가는 것이다. 그러면 안 되죠. 목적이 있어야 돼요. 자, be동사 다음에 뭡니까? ing, 보어다. 뭐라고요? 보어. 이게 무슨 자리? 보어. 자, 단 여기서 동사에 ing가 붙었다 해서 무조건 명사가 되는 게 아니라 해석이 뭐뭐 하는 것이 돼야 돼요. 뭐가 된다? 것. to부정사도 명사면 뭐야? 것이었지. 이해되니? 거기다 써놔. 것. 뭐뭐 하는 것. We enjoy. 우리는 즐긴다. 뭘? 강에서 낚시하는 것을 즐긴다. 야, 재밌겠지? Fishing in the river. 자, 낚시하는 것 이렇게 썼죠? 무슨 자리냐, 승준아? 목적어 자리죠. 이렇게 첫 번째 주어 자리야. 무슨 자리? 주어. Seeing. 두 번째 무슨 자리? 보어. 세 번째 목적어. 그 다음에 전치사가 있어요. 전치사도 뒤에 목적어 자리야. 전치사 뒤에 자리가 무슨 자리? 목적어 자리. 이해되니? 그래서 전치사 뒤에 뭐 어떻게 명사를 써야 되는데 동사 쓰면 안 된다 했죠? 그러면 to 아니면 뭐 쓴다? ing. 근데 전치사 전치사는 쓰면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그래서 뭘 쓴다? ing. 동명사만 쓴다겠죠. 그래서 자, 첫 번째에다가 주어, 두 번째 보어, 세 번째 목적어, 네 번째 전치사의 목적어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 별로 어려운 거 없죠, 이제? 그 다음에는 뭐냐면 여기도 봐. to부정사도 있었죠. 자, 여기까지만 강의를 하는데 동명사도 동사 플러스 뭐다? ing야. 그러면 ing가 붙기 전에 동명사는 뭐였어? 동사였어. 뭐라고? 동사. 그럼 동사는 동사의 성질이 있다. 무슨 성질? 자동사 아니면 타동사. 자동사 아니면 타동사. 잘한다. 자, 그래서 보니까 자, 봐. of가 품사가 전치사야. 난 그는 자랑스러워합니다. 그랬죠?
자, 따라해. Be a teacher. Be a teacher가 선생님이 되다지요. 근데 왜 여기다가 ing가 붙었다? 전치사 때문에 ing가 붙었죠? 그래, 안 그래? 그렇지만 이 be는 다시 무슨 동사? 이형식 동사. 그러니까 teacher라는 뭘 가져왔어요? 명사. 여기까지. 두 번째. 자, forgive. 자, 용서해 주세요. Forgive me for interrupting you. 당신을 방해한 거에 대해서. 자, 원래 for 때문에 interrupt가 나와야 되죠? 근데 for 때문에 ing가 나왔지, 동명사가. 네, interrupt는 뭐다? 타동사야. 무슨 동사? 타동사. 그럼 뒤에 뭐가 필요해? 목적어. 이해되지? 자, 마찬가지로 my hobby is, 내 취미는 take it, 원래 take a picture, take a picture이죠? 근데 무슨 자리? 보어 자리니까 뭘 썼어? Ing. 자, 이 동사가 take가 타동사였으니까 뒤에 뭐 가져와? 목적어. 여기까지. 이해되니? 자, 동사적인 성질이 있다. 무슨 동사, 무슨 동사? 자동사와 타동사. 자, 그랬다 옆에 be a teacher, interrupting you, taking picture, being treated. 동그라미. 되셨죠? 자, 한 장 넘겨보세요. 자, 여러분은 이게 시험이다, 이게. 거기다 별표. 이제, 그러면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잘 봐. 자, 처음에 우리가 동명사냐? 자, 현재 분사도 동사에다가 ing가 붙죠? 그러니 안 그러니? 동명사도 동사에 ing가 붙죠? 그러면 동명사인지 현재 분사인지 어떻게 알아? 된장인지 똥인지 어떻게 구별한다 했어? 먹어봐? 먹어봐서 똥이면 태, 똥이면 아이 이렇게 하는 거야? 어.
ing.
자, 아니지. 동명사인지, <laughs> 된장인지 떡인지 꼭 먹어보는 게 아니고 냄새 맡아보든가 또 어떻게 다른 판별 방식을 해봐야 되겠죠?
세균 둘 다 똥냄새.
세균 검출, 어?
둘 다 똥냄새면은
두 개 다 똥냄새면 너가 먹어야지. 자, 봐. 동명사는 명사야. 명사니까 어디에 쓰인다, 여러분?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이는 거고, 현재 분사는 뭐야? 동사와 형용사야. 무슨 성질? 동사와 형용사. 정리하고 가자. 동명사는 명사다. 그러니까 어디에 쓰여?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 현재 분사는 동사 성질과 무슨 성질? 형용사 성질.
나 있죠? 여기 보세요. 자, 따라해. Smoking is harmful. Harmful은 해롭다야. 담배 피는 것은 해롭습니다. 자, smoking이 무슨 자리입니까? 주어 자리야. 주어 자리니까 뭐야? 명사지. 여러분 책에는 없어요. 주어 자리니까 뭐라고? 명사. 알겠어? 그런데 밑에 보니까 I saw smoking man. 나는 똑같은 smoking인데 담배 피우는 남자 이렇게 했죠? 명사를 꾸몄지? 명사를 꾸몄으니까 무슨 용법? 형용사야. 형용사일 때는 뭐라고 한다 우리가? 현재 분사. 이해되셨어? 조금 이따 쓸 시간 줄 거야 내가. 여러분 책에는 그냥 주어, 목적어, 보어였어. 자, 그 다음에 동명사도 그러면 동명사 중에서도 여기 봐봐. 이제 그런데 이렇게 나왔으면 오른쪽에 있거든요. 동명사의 형용사적 용법. 자, 이거 봐봐. 따라해. Smoking room. 담배 피우는 방이죠. 이거 봐봐. 근데 담배 피우고 있는 엄마. 이리 되지. 그래 안 그래? 자, sleeping bag. 잠자는 가방. 뭡니까? 침낭이죠. 아, sleeping bag. 자, 이건 뭡니까? Sleeping baby. 야, 동명사 중에서도 형용사처럼 쓰는 게 있다 이거지. 야, 첫 번째 구별해야 돼. 동명사는 명사라겠어. 뭐라고요? 명사. 명사니까 어디 있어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면 뭐야? 현재 분사라겠어. 그런데 예외적으로 동명사 중에서도 뭐처럼 쓰는 게 있다? 현재 분사처럼 쓰는 게 있죠. 그 구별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해버리자. 니네는 이제 중학교 1학년이니까 어떻게 구별하냐면 ing가 명사를 꾸몄는데 사람이야 이게. 뭐라고요? 사람. 사람이면 현재 분사야. 근데 이렇게 사물이면 뭐다? 이건 동명사야. 뭐라고요? 동명사. 그렇게 알고 가. 알겠지? 응. 이해됐니? 자, 다시 한번 정리하고 쓸게요. 자, 동사에 ing가 붙어서 명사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있으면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한다? 동명사라고 한다. 됐지? 근데 동명사하고 현재 분사는 형태가 똑같다, 안 같다? 같다. 어떻게 구별한다? 첫 번째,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있으면 동명사. 동사나 형용사처럼 쓰이면 현재 분사. 근데 동명사 중에서도 형용사처럼 쓰는 게 있더라, 이거지? 둘 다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면 어떻게 구별한다? 뒤에가 사물이면 동명사, 사람이면 현재 분사라고 하는 거야. 이해됐죠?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